네. 잘, 잘 들리시죠? 네. 어, 요즘 많이 당뇨가 있는 분들이나 없는 분들 다 누구나 많이 이제 네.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주제가 혈당 스파이크라는 건데 오늘 같이 한번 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앞에 두 사람의 A 씨, B 씨라는 어, 사진이 있죠. 네. 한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 식곤증으로 졸려하고 또 식후 한 삼십 분만 되면 바로 공복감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은 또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렇죠. 병원에 실려가서 지금 심근경색이라고, 네, 정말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바로 예상하셨겠지만 혈당 스파이크예요. 네, 혈당 스파이크인데 공교롭게도 정말 안타깝게도 이 두 사람이 같은 사람입니다. 네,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질환으로 이 A씨라고 했던 이 사람이 식곤증과 평소에 공복감이 있었고 혹시 어, 밥 먹고 좀 졸립다. 한 삼십 분 지나면 졸리신 분 많이 없나요? 많이 졸립죠. 예, 졸립고 또 금방 허기지다. 배가 금방 고프다. 네. 임산부만 계시네. 이게 원래 이게 혈당이 당뇨가 있으신 분들 다뇨, 다갈, 다식 이게 있잖아요. 예, 화장실 자주 가고 물 자주 맥히고 밥을 많이 먹고. 본인은 잘 몰라요. 본인은 잘 모르고 이제 어, 주변에서 어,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고 밥을 많이 먹고 어, 그래도 배고파 이러신 분들 그 세, 기본적인 증상이에요. 세 가지. 아, 아, 참고로 제가 이 애터미를 하기 전에 이제 성악 전공을 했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병원에서 잠깐 근무를 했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이런 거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어, 같은 사람인데 중요한 거는 어, 이 사람이 평소에 어떤 질병이 있었냐, 내가 당뇨가 있었다든지 어떤 혈관 질환이 있었냐, 가족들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질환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병세가 없었고 먹는 약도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주변에 이제 저희 친한, 제가 친한 언니도 갑자기 저희가 무슨 예배 드리다가 아버지가 쓰러지셔서 돌아가셨다는 얘기 듣고 심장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신 적이 있거든요. 혼자 계시다가. 근데 그렇게 근데 평소에 무슨 질병이 있었냐 없었던 분도 되게 많은 거예요. 이게 뉴스에도 보면은 갑자기 쓰러져서 심장마비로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가 이걸 뭐 검사, 추적 검사해보진 않았지만 대부분 거의 혈당 스파이크가 평소에 있었을 것이다. 모르고 있다가 근데 이게 혈관 질환으로 이렇게 있다가 심근경색으로 나타나서 이렇게 되면 진짜 정말 최악의 상황이긴 한데 이렇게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굉장히 그냥 가볍게만 여길 수 없는 그런 질환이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평소에 또 저희가 이제 헤모힘을 많이 이제 많이 권하고 헤모힘이 주력 상품이잖아요. 근데 헤모힘 드시고 어, 나는 혈당이 더 높아졌어. 당이 더 심해진 것 같아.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 특히 당뇨 환자들이 되게 예민하신 분 있어요. 어, 나 당 있어서 뭐 당 요만큼 들은 거 먹으면 안 돼. 그게 당이 얼마나 들어있어. 당류야 뭐 이렇게 따지시는 분 되게 많은데 저희 엄마도 엄청 예, 그런 거에 <laughs> 예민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헤모힘을 먹고 혈당, 헤모힘 한 포에 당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보시죠. 삼 그램 들어있습니다. 삼 그램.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햇반이 백 그램에 제일 작은 게 삼십육 그램이에요, 당이. 그러면 일, 일, 당 일 그램을 섭취했을 때 우리가 뭐 당이 삼 밀리그램 이렇게, 아니, 혈당이 삼 밀리그램 오른대요. 그러면 그 대충 세 배라고 생각하면은, 그러면 우리가 밥 한 공기 먹었으니까 바로 삼백, 삼백 밀리리터 혈당이 나와야겠네요. 그런가요? 혈당이 뭐 삼백으로 확 올라야 되겠네요. 그죠? 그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음식이 들어오고 또 인슐린이 나서 분배를 해주, 인슐린이 이제 당을 낮춰주는 그런 분비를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그건 그거야말로 말이 안 된다는 거죠. 헤모힘을 먹었을 때 그럼 그렇게 당이 오르려면 정말 엄청 많이 먹어야 되고, 그러신 분들 만약에 나는 밥을 먹고 그냥 헤모힘 한 번 먹었는데 혈당이 많이 올랐어. 이런 분들은 어떤 거죠? 평소에 혈당 스파이크가 있었던 분들인 거죠. 어, 평소에 내가 혈당 관리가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헤모힘을 먹고 내가 혈당이 오른 것 같아, 당뇨가 뭐 심해진 것 같아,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이, 어, 그거는 이제 그렇게 혈당 관리가 안 되시는 스파이크가 있으신 분들을 말을 하는 거고요. 음. 네, 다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혈당 스파이크라는 게 보면은 식사 후 급격하게 나타내는 혈당의 변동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과 글루카곤 과잉 생성이 문제되는데, 이렇게 식사 전에 당이 높은 뭐, 뭐 탄수화물 많이 뭐 빵 같은 걸 먹는다든지 뭐 케이크를 먹는다든지, 거기에 저희 뭐 또 단 음료도 많이 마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분은 꼭 이 커피 너무 써서 못 먹겠다. 한 번만 먹어보자. 그래서 에이 이러면서 이 달달하고 맛있는 걸 왜 안 먹고 커피 이 쓰다 쓰지 쓴 커피를 먹냐 막 이러시는 분도 있는데, 또 이렇게 혈당, 이거 당을 노- 올리는 그런 음식을 섭취했을 때 갑자기 확 오르는 거죠. 근데 보통 이제 혈당 검사를 할 때 저희가 간단하게 혈당 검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식전에 검사를 하거나 공복에 그리고 식후 두 시간에 검사를 하는데 그때 괜찮았다고 해서 당뇨가 혈당이 없는 당, 어, 당이 높지 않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식사 후에 삼십 분, 한 시간 후에 혈당 스파이크가 확 올랐다가 식후 두 시간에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나는 안전해, 공복에도 혈당이 높지 않고 그 식후 두 시간에 나는 안전하게 뭐 백에서 백이십 안에 들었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시는 분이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게 계속 나도 모르게 혈당 스파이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혈관에 많은 어, 질환들이 생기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그림을 보시면 아까 위에 그림 보시면 이렇게 어떤 차선 같이 이렇게 정상 범위 안에 이 선에 우리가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 정상 범위 안에 들지 못하고 어, 직선으로 이렇게 혈당이 왔다 갔다 이 범위 안에 흘려야 돼. 공복 백팔십에 뭐 백이십 이 정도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갑자기 훅 치고 나가는 거죠. 훅. 이렇게 이, 이렇게 만약에 사고 났듯이 차가 갑자기 훅 나갔다 훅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정말 위험한 순간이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몸에서 이게 자꾸 일어났을 때는 그렇게 어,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면서 많이 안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당뇨 발생 가능성이 많이 올라가고 혈액 내 산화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올라가고요. 당뇨 합병증 발병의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로 인한 뭐 심각한 합병증 이렇게 보시면 눈으로 오면 이제 뭐 망막병증, 시력 저하, 시력 상실. 그러니까 확실히 당뇨가 오면 제 기본적으로 합병증으로 올 수 있는 게 말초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손이 손끝, 발끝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일단 잘 안 돼요. 이게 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신장이나 생식기, 뭐 심장으로 오면 아까 얘기했듯이 심근경색, 관상동맥 질환 올 수 있고, 뇌로 오면은 뭐 뇌경색, 뇌심혈관 질환이 올 수 있고, 발, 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게 의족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어 근데 저는 아 이게 되게 최악의 상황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할 때 발가락을 자르신 분을 봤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당뇨가 심하기 때문에 술, 담배를 절대 하면 안 되는데 술, 담배를 못 끊으시는 거예요. 근데 술은 조금, 근데 담배를 특히 못 끊으셨어요. 근데 발가락이 이제 순환이 안 되니까 찜질 같은 걸 하시거나 아니면 이게 너무 꽉 조이는 운동화나 구두 같은 거를 신고 오랫동안 있다든지 그러면 이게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계속 혈액이 순환이 그러니까 몰리면서 염증이 빨개지면서 거기에 상처가 났다. 이제 물집이라도 조금 생겼다 이러면 이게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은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면 다 낫는 게 그 과정이 굉장히 더디고, 더디게 낫고 특히 손가락이나 발가락은 보시면 살이 별로 없잖아요. 살이 없기 때문에 염증이 생겼을 때 잘 치료를 안 하면 골수염도 오는 분도 봤거든요, 저는. 손가락에도. 어. 그때 빨리 평 일반 사람도 일반 사람도 손가락 염증에 항생제나 뭐 이렇게 치료를 바로 안 했을 때 이렇게 손가락이 골수염까지 뼈까지 염증이 생겨서 큰 병원으로 가신 분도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발 같은 경우도 절단할 수 있는 어, 그렇게 조금 무서운 병이라고 하죠. 그래서 당뇨 진짜 많이 아시죠? 그렇게 한번 관리가 관리를 잘하면 또 모르지만 관리를 못했을 때 오는. 그래서 국내 현황을 보시면 실제로 당뇨병 환자 수가 예상치보다 삼십 년 동안 엄청 많이, 예, 많이 늘었다는 거. 예, 지금 보시면. 그리고 전 단계 인구가 되게 당뇨병으로 갈 수 있는 고위험군. 그래서 저희 이제 건강검진을 하시면 대사질환에서 뭐 배, 배둘레 이제 사이즈랑 뭐 콜레스테롤, 엘디엘 그거랑 이제 뭐 혈압, 공복, 이제 혈당 그거를 가지고 대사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게 다 있으면 이제 내가 혈관 질환으로 이게 혈압이나 당뇨나 여러 비만이나 여러 가지 이제 질환으로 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인 혈당 관리가 필요한 약 이천만 명. 지금 본인이 본인들이 나는 당뇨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혈당에 혈당 스파이크 노출이 되신 분이 많을 수 있다는 거. 왜냐면 요즘은 식사를 워낙 고혈당 그런 혈당을 많이 높이는 그런 걸 많이 먹잖아요. 특히 우리는 세끼 밥을 먹고 탄수화물을 먹고 거기에 계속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진짜 많이 먹잖아요. 과자, 뭐 빵, 뭐 이렇게 그런 문화들이 이제 다 겹쳐지면서 음, 이렇게 우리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생활 습관 자체가 건강이 조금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생활 습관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보기만 해도 진짜 <laughs> 정말 너무 먹고 싶고 맛있을 것 같고 이렇게 단 거 먹으면 스트레스 풀린다고 하잖아요. 예, 뭐 매운 거 먹거나 단 거 먹으면 스트레스 풀리고 기분 좋아지고 예, 이런 것처럼. 근데 그거 아세요? 단 거를 단 음식을 계속 먹으면 계속 단 게 땡겨요. 예, 계속 단 게 단 거를 부릅니다. 어, 그래서 이게 어, 내가 조금 피곤한 것 같아서 아, 믹스커피 막 달게 타 먹어요. 그 다음에 그때는 반짝이에요. 나중에 또 그게 땡겨요. 그 단 거를 먹어야지만 내가 뭔가가 머리가 회전이 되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라는 겁니다. 됐다가 갑자기 저혈당 오면 또 단 게 확 땡겨. 또 먹었다가 또 확 내가 떨어졌다 저혈당 되면 또 단 걸 먹어. 이런 식으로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때 이제 윤영선 부장님께 어, 윤영선 부회장님께서 얘기하셨을 때 부사장님께서 얘기하셨을 때 어, 서양 사람들한테 너네는 어, 단 거 좋아하지, 단 거.
그러면서 D A N G E R, 그래서 위험하다. 이제 단 거 많이 먹으니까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것처럼 저희가 서양 사람들은 뭐 그렇게 생각하면 이 사람들은 빵이랑 고기, 뭐 치즈, 뭐 엄청 그런 또 디저트도 되게 잘 먹고 먹는 거 보면 진짜 엄청나잖아요. 그 양 사이즈도 되게 뭐 피자 보면 엄청나잖아요. 짜게 먹고 달게 먹고. 근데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보다 동양인보다 서양인들은 생각보다 당뇨가 많이 없어요. 네. 그 우리나라에 비해서, 동양인에 비해서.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왜 그런가 했더니 한국 사람하고 제가 이제 이걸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췌장의 길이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서- 이 췌장이 어떤 기능을 하는 게 삼십오 퍼센트 더 높대요. 어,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생활 습관이 지금 우리가 완전 서양인들하고 똑같은 생활 습관을 하잖아요. 그런 생활 습관에서 우리가 똑같이 했을 때 우리가 훨씬 더 불리한 거죠. 예, 그렇게 당뇨나 어떤 혈관 질환이나 췌장에 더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 서양 사람들하고 우리는 이 몸 자체가 다르다. 예, 이렇게 췌장 길이가 다르다는 거. 어, 이렇게 혈당이 음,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혈당이 높을 때는 음식 어, 몸에서 이제 포도당 흡수를 촉진시키고 인슐린이 분비가 되죠. 그래서 포도당이 이제 글리코겐이라는 걸 만들어서 인슐린을 분해해서 혈당을 감소시키죠. 또 혈당이 낮을 때는 또 글루카곤이라는 걸 만들어서 또 포도당으로 어, 그래서 혈당을 상승시키는, 예, 그런 길항작용을 하는 거죠. 이게 항상성이라고 하죠. 우리 몸에서 우리 몸에서 부족하면은 내보내주고 또 너무 높으면 또 낮춰주고 이렇게 몸이 항상성으로 계속 유지해야 되도록 이렇게 어, 하는 거죠. 그래서 당뇨 관리의 핵심은 혈당 스파이크를 없애는 거. 그래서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글루카곤의 과잉 분비를 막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 예방 방법은 꼭꼭 오래 씹기. 음. 그러니까 저희 어, 저 예전에 저도 막 병원에서 일할 때 보면은 삼- 교대를 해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맨날 체했어요. 뭘 빨리 먹을, 먼저 먹으래요. 너무 그게 싫은 거예요. 빨리 먹어야 되고 십 분 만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빨리 먹으려니까 소화는 안 되고 막 뭘 먹었는지도 모르겠고 나중에 보면 더 빨리 배가 고프죠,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막 간식 찾아서 먹고. 근데 생- 정말 저희는 이제 뭐 진짜 바쁘게 또 일하시고 막 이러면서 빨리빨리 먹는 습관이, 그러니까 저희도 시댁에서 같이 시댁이나 친정의 식구들이 식사를 하러 레스토랑이나 어디 밥을 먹으러 가면 한 시간이 안 걸립니다.
정말 너무 민망해가지고 우리 너무 빨리 <laughs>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전에는 진짜 밥 먹을 때 말하면 안 되고 그냥 천천히 뭐 이런 게 없었잖아요. 빨리빨리 먹어야 되고 막 이렇게 어른들이 식사할 때 밥 얘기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양 문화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제가 이제 잠깐 얘기를 드리면 저도 잠깐 러시아에서 남편 때문에 살았는데 레스토랑을 가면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자리가 비어 있는데 그래서 어, 왜 자리가 없냐? 여기 빈자리 있잖아요. 여기 예약이 돼 있대요. 일곱 시, 일곱 시에 그래서 우리 여섯 시에 갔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는 한 시간이면 된다. <laughs> 우리 금방 빨리 먹어. 이래서 우리 먹고 나와가지고 진짜 그 사람들이 우리 갈 때까지 안 왔어요. 저희가 한 시간도 안 걸렸다는. 그래서 걔네들이 놀래더라고요. 걔네는 이제 저녁에 약속을 잡으면 이제 거의 이렇게 스테이지처럼 이렇게 춤도 추고 와인도 먹고 얘기도 하고 뭐가 그렇게 할 얘기가 많은지 한 네다섯 시간을 그렇게 하고 예약을 안 하면 레스토랑 갈 수 없는 그런 분위기여서 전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정말 한국 가서 <laughs> 가족들하고 밥을 먹는데 우리는 진짜 한 시간을 넘은 적이 없어. 기적이에요. 뷔페를 가도 마찬가지고 그냥 저희는 시댁은 남, 남자 형제만 이게 삼형제이고 이러니까 더 그런 거예요. 진짜 말을 제가 막 혼자 하고 있고 다들 드시고 계시고 <laughs> 저 혼자 제일 늦게 먹고 이러는데 어 진짜 건강을 위해서도 어, 꼭꼭 오래 씹고 어, 식사를 천천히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먹는 순서도 이제 그냥 저희는 밥부터 먼저 먹거나 뭐 국물부터 먹거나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식이섬유로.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차전자피라는 게 있죠. 근데 정말 생각보다 야채를 먼저 이렇게 식사 전에 먹는다는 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때 어, 어떤 드라마에서 일뭐 추성훈이 옛날 항상 키울 때 보면 애기한테 과일이나 야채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밥, 밥 먹고 꼭 과일을 먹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인데 그래서 저도 자꾸 습관을 바꾸려고 하는데 저희는 밥 먹고 식후 그 후식에 대한 그 개념이 있어서 근데 되게 좋지 않죠. 정말 그게 다 몸에서 다 썩고 소화가 안 된다는, 어, 흡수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야채나 이런 걸 먼저 먹고 그렇지 못할 때는 차전자피를 챙기셔서 <laughs> 같이 이렇게 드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 섭취를 하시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이어트에도 좀 도움이 됩니다. 요즘 방송에도 보면 어, 혈당 스파이크를 관리하면 이게 결국은 다이어트에 같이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이거를 이렇게만 해도 다이어트 한다면 되게 기- 뭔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뭔가 되게 압박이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 내가 혈당 스파이크 건강을 위해서 관리한다 생각하시고 식이섬유, 단백질, 그다음에 그러다 보면 진짜 탄수화물을 거의 조금밖에 먹게가 안 돼요. 저도 해보니까. 그래서 탄수화물을 그냥 어 그냥 아쉬우니까 어 이렇게 한 번 한 숟갈 정도 먹어주는 정도로 하면은 자동으로 살이 빠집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 혈당 스파이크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또 천천히 드시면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배가 그렇게 빨리 안 고파요. 배가 어, 많이 부르기 때문에 많이 못 먹게 되죠. 그래서 또 단당류, 이당류, 그리고 올리고당이나 다당류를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애터미에서 어, 혈당컷 여주라는 게 나왔죠. 드셔보셨나요, 다? 네, 저 역시 다 사업자분들이라 신제품을 다 드셨. 예, 저도 혈당컷 여주 나왔을 때 처음에 저는 어? 왜? 바나바홍삼이 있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이제 어, 바나바홍삼이 있는데 왜 굳이 여주 혈당컷이 나왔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생긴 게. 어, 그거 조금 이따가 다시 얘기를 하고요. 이렇게 어, 여주는 기능성 인정, 인증받은 미숙 여주 추출 분말이고요. 그래서 백 퍼센트 국내산 미숙 여주를 했고요. 그래서 이게 왜 미숙 여주를 써야 되냐면 실제로 병원에 응급실에 많이 성숙 여주를 드시고 실려오시는 분이 되게 많대요. 왜 그럴까요? 이게 독성이 있는 그거를 모르고 삶아서 막 고추장에 찍어 드신대요. 근데 여주가 다 이제 당뇨 있으신 분들이나 없으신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은 여주 당뇨에 좋아 이걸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뭐 이걸 말려서 가루로 분말로 내서 뭐 여러 가지로 막 이렇게 방법으로 드시는데 이게 미숙 여주여야지만이 이게 어 이게 가능하다는 거, 어, 이게 독성 유발하는 씨가 없기 때문에 미숙 여주에서는 꼭 추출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기능성 인정, 인정형 원료를 썼고요. 식약처 공식 허가 최초고요. 그래서 안전한 원료를 썼다. 이렇게 미국 에프디에이나 엔디아이 등재된 안전한 원료를 썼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했을 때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정, 이게 감소가 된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제가 실제로 어, 이걸 먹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밥을 먹고 제가 이제 사진을 캡처해서 넣는다는 게 깜빡했어요. 밥을 먹고 식후 되니까 백삼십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여주를 먹고 한 시간 후에 재봤어요. 그때 이십 밀리그램 정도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밥을 먹고 혈당을 쟀어요. 백삼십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운동을 한 시간 했어요. 유산소 자전거 운동을 했더니 이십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운동한 효과 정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 운동도 못하겠고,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엄마도 당뇨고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운동하는 거 너무 싫어하세요. 조금 이렇게 걷는 것도 아니야, 괜찮아 <laughs> 이러면서 한 요만큼 움직이고 운동 다 했다고 막 이러시고 막 그러시는데 어, 여주나 바나바 홍삼을 이용해서 이렇게 드셔도 훨씬 운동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래서 기능성 원료로 미숙 여주 추출 분말, 아연, 비타민 식스, 비타민 비 십이, 마그네슘. 여기서 마그네슘도 혈당을 이제 당뇨를 낮, 혈당을 낮춘다고 나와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그때 저희 제가 한번 그때 강의했을 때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어, 혈관의 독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 있어요. 근데 이것도 거기에서 비타민 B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낮춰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비 십이, 비타민 비 식스가 같이 들어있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죠. 혈관 질환이 당뇨가 어, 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비타민 B나 아, 비타민 비 식스나 십이로 혈관을 맑게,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 혈관 독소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런 부- 기능성 원료도 정말 어, 좋게 어, 좋은 게 들어갔다는 거, 이렇게 어, 혈당, 어, 혈관 관리를 하는데 좋은 게 들어갔다는 거고요. 이렇게 혈당이 높아지면은 이 엘디엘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많이 생겨나는 거죠. 막 생겨나면은 이게 생겨나서 어떻게 될까요? 막 뭉쳐요. 막 뭉치고 이 혈관을 막아요. 혈관을 막는데 그래서 이제 당뇨가 생기면 이제 검사하는 게 뭐 당화혈색소, 뭐 혈당 검사하고 이제 경동맥, 이제 혈관이 얼마나 막혔나, 혈- 혈관이 얼마나 좁아졌나 이걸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검사도 항상 같이 하고, 왜냐하면 이게 혈관과 엄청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붙어 있다가 중요한 거는 어느 날 떨어져서 혈, 예, 혈관을 내 몸의 혈관을 막 돌아다닙니다. 돌아다니다가 뇌에 들어가면은 뇌경색이나 뇌출혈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심장은 심, 심, 심근경색이나 이렇게 심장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비타민 비 식스와 비타민 비 십이가 그런 역할을 혈관을 많이 어, 독소가 쌓이지 않고 엘디엘이 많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생기지 않게 해주고 이게 혈관 확장을 해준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요즘 또 산화 질소라고 얘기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런 이게 저는 잘 몰랐는데 많이 인터넷 쳐보니까 산화질소를 높여주는 뭐 이렇게 해서 음, 그런 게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건강식품이 타서 먹는 것도 하고 특별히 피엠 주스가 이제 그렇게 해서 어, 많이 나오고 왜 그러냐 했더니 비트에 그게 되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이걸 근데 그럼 애터미에는 없느냐? 그게 아니죠. 저희도 파워비타 에너지 있죠. 파워비타 에너지에 그렇게 산화질소를 많이 만들고, 근데 산화질소가 왜 나쁘다는 얘기도 많이 있는데 어느 정도는 이제 우리 몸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동물 실험을 했을 때 산화질소를 다 뺐을 때 이게 완전 이 쥐로 실험을 했는데 쥐가 뭐 심장이 안 좋아지고 어, 혈관이 아니 당뇨가 생기고 이게 혈관 질환이 다 온 거예요. 어. 그래서 죽게 되는 그런 결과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그런 어, 산화질소 또한 이렇게 같이 연결돼서 어, 그렇게 어, 혈관에 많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어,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우리 제품에서도 논이나, 어, 논이나 파워비타 에너지를 같이 또 드시면 이 혈당 스파이크나 혈관 질환에 어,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부원료로 이렇게 음, 여러 가지 예, 아르기닌도 들어있고 요즘 아르기닌 뭐 이것도 되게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자세히 자- 찾아보면은 저희가 막 대놓고 이거를 광고하거나 막 이렇게 타이틀을 걸지 않아서 그렇지 애터미 다 있어요. 다 있는데 모르고 계셔서 어, 아, 손님들 이제 손님들 <laughs> 고객 소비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 그 한 특정된 어떤 물질이나 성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 다 있고 그런 작용을 하는 게 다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기억해 두셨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왜 바나바 홍삼이 나왔고 있는데 왜 혈당코 여주가 나왔나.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걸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바나바 홍삼은 근육에, 근육에서 당을 낮춰준다고 해요. 당을 소비하는 거죠. 당 소비하기 때문에 이제 움직임이 좀 많으신 분, 좀 활동성 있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바나바 홍삼을 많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주, 혈당컷 여주는 간에서 당을 많이 소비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앉아서 많이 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죠. 아까 운동한 효과가 있다고. 네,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진짜 운동하는 거 너무 싫고 진짜 근데 혈당 관리 너무 해야 되는데 어떻게 돼? 이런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주시면 진짜 효과가 한 시간 자전거 탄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예, 작용 기전이 다른 거기 때문에 예, 나는 그래도 좀 혈당이 좀 관리 안 되고 뭔가 어, 조금 불안하다 하시면 다 드셔도 됩니다. 네, 다 드셔도. 네. 이게 조금 약간 또 드시는 어떤 게 이거 바나바 홍삼은 이게 홍삼과 또 같이 들어있고 어떤 분은 이거 바나바 홍삼을 당뇨 때문에 먹었는데 뭔가 기운이 더 난대요. 그 홍삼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지만 그것 때문에 또 약간 활력이 또 된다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기호에 따라 또 아니면 그분의 어떤 생활 습관에 따라서 추천을 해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애터미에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고 또 이제 병원도 생긴다고 하고 너무 진짜 unbelievable합니다. <laughs> 어, 그 주변에서 또 저희가 이거 여에스더나 막 이런 데서 엄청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유튜브에서 이제 광고를 하고 이렇게 뭐 왜 애터미 이런 거 없어요? 저한테도 물어보신 분 있었는데 제가 바로 얘기했죠. 저희도 나옵니다. 병원에. <laughs> 저희 병원을 만들고 이렇게 건강관리 해주는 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어, 너무 궁금하다고. 왜냐면 이게 멀티비타민이나 단백질이나 이런 걸 또 드시고 싶은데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체질적으로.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뭔가 그분의 체질에 맞게 또 추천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검사를 통해서. 그래서 어, 저희 또 이렇게 좋은 제품 있으니까 어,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얘기한 혈당 스파이크도 어, 당뇨가 내가 없다고 해서 어, 나는 뭐 혈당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어떤 많이 졸리고 많이 또 피곤하고 공복감이 많고 이럴, 이러신 분들은 어, 이걸 많이 생각하시면서 어, 저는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저도 약간 엄마가 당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뭔가 조금 이제 많이 탄수화물이나 이런 거 빵이나 이런 거 먹었을 때 좀 저도 불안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재보면 확실히 좀 높더라고요. 공복 혈당도 좀 높고 그래서 이 혈당 스파이크도 좀 있고 그래서 그거를 꾸준하게 이렇게 바나바 홍삼이나 혈당컷 여주로 관리하시면 네, 건강하게 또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